네, 안녕하세요. 어, 데이비 박 역할을 맡은 유연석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정말 오랜만입니다. 전요한 역할 맡은 황정민입니다.
반갑습니다. 하정우 씨.
네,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아, 강인구 역할을 맡은 하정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최창호 역할을 맡은 박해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조우진 씨.
네, 어, 안녕하세요. 변기태 역할 맡은 조우진입니다. 오늘 어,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윤종민 감독님.
네, <clears throat> 전 수리남 연출한 윤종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수리남 정확히 어떤 작품인지 하정우 씨가 좀 대표로 소개해 주시겠어요? 지금 센터시기 때문에. 예.
아, 진짜 너무 어려운 부분인데, 어, 그 수리남이라는 나라의 어, 한국인 그 마약상을 잡는 얘기죠.
아주 집약해서 말씀해 주셨어요. 영화가 아닌 시리즈로 이 소재를 그리게 된 계기, 윤종민 감독님께 좀 여쭤볼게요.
어, 처음 이 작품, 이 소재에 대한 얘기를 들었을 때 어, 어, 굉장히 흥미로운 얘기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막상 그, 어, 처음 제가 봤던 영화 대본, 두 시간 정도의 영화 대본은 뭔가 많은 것들이 빠져 있고 어, 좀 지-, 내가 처음에 느꼈던 흥미로운 부분들이 많이 좀 빠져 있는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아, 이 방대한 이야기를 두 시간의 호흡으로 담기는 좀, 어, 힘들겠구나라는 판단을 했고, 그래서 이제 그걸 시리즈로 만들어 보는 게 어, 어떨까라는 생각을 처음 했던 것 같아요.
수리남에서 또 얼마나 치밀하고 매력 있는 입체적인 캐릭터를 만드셨는지 지금부터 캐릭터들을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정우 씨가 맡은 강인구, 어떤 인물인가요?
일단 생존 본능이 굉장히 강한 친구인 것 같아요. 어떤 위기를 맞이를 했을 때 그것을 어떻게든 어, 돌파하고 또 그 안에서 기회를 찾고 하면서 이 작품이 끝나는 그 지점까지도 쉴 새 없이 어, 살아나려고 그 극복하려고 발버둥 치는 그러한 에너제틱한 인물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다면 황정민 씨가 맡은 전요한 누구입니까?
음, 뭐 기자분들 계시니까 막 막말은 못하겠지만 누구겠어요? 그냥 뭐 그 허울, 목사라는 어떤 허울을 두고 그냥 그 마약상이죠. 마약 왕이긴 한데 수리남에서 그러니까 뭐 인간 쓰레기죠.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런 그 비즈니스를 하기 위해서 굉장히 이제 본인을 그 목사라는 직업을 이용해서, 그렇죠.
네. 그렇죠.
음.
근데 그건 뭐 직업이라고 하기에도 조차 입에 담기가 조금 예 그렇고 그냥 뭐 그 약쟁이에요.
그렇죠.
예.
너무나 시원하게 말씀을 해주셔서 너무나 이해가 쉽게 있는 그대로 시원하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자, 그렇다면 이번에 박해수 씨가 맡은 최창호 어떤 인물인가요?
최창호라는 인물은 국정원 요원이죠. 그리고 사명감 있게 어, 어, 한 전요한 목사를 수년간 쫓는 인물인데 어, 사실 굉장히 집요한 인물이죠. 한 민간인을 위험한 전장에 내보낼 수 있을 정도로 집착이 좀 강한 인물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조우진 씨가 맡은 변기태 어떤 인물인가요?
네, 변기태는 어, 중국의 첸진 조직에서 어, 몸담고 있다가 그 조직을 배신하고 이제 전요한 목사가 어, 지배하고 있는 그 집단으로 넘어온 그런 인물이고요. 전도사라는 그 직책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하는 일은 어, 정말 지저분하고 잔인하고 예, 아주 그 더티한 일들을 많이 이제 처리하는 어떤 그 심복이라고 보면 되고요.
신복.
네. 정글에 제가 굳이 비유를 하자면 정글의 어떤 표범이나 사자나 뭐 그런 어 뭐 지고 그 좀 무게감 있는 동물이라기보다는 좀 승냥이과에 가깝지 않나. 네, 그런 생각, 그런 느낌을 어 대본 보면서 느꼈고 표현하려고 노력했던 그런 캐릭터입니다.
유연석 씨, 데이빗 박 어떤 인물인가요?
네, 제가 맡은 데이빗 박은 어, 전요한 조직의 어, 고문 변호사 역할을 하고 있고 어, 콜롬비아 출신이어서 이제 뭐 Spanish나 뭐 영어 같은 걸 통해서 어, 조직과 조직끼리 이제 뭐 거래 같은 거를 좀 성사시키고 또 유통 자금들을 관리하는 조직 내의 브레인 같은 역할을 맡고 있었습니다. 네.
我在影集中饰演唐人街黑帮老大陈震。안녕하세요，저는창振입니다. I play Chen Zhen in the Netflix series Narco Saints. Even though I cannot be there in person, it is still a great pleasure to see you all. It was a delight working on this amazing project with great people. I hope you also enjoy today's event for Narco Saints. Chen Zhen is a mafia who controls the Chinatown in Suriname. He does all kinds of illegal business for money. He is the opponent of Pastor John. They are fighting for monopoly over Suriname.
All the production crew, cast, and staff are very welcoming, so it was not difficult to settle in. I'm grateful that I can enjoy the filming process so much. And it is amazing to meet the actors I have admired watching their work. 감독님, thank you so much. You came all the way to Taipei to invite me to join this project. Thank you all to the cast and crew for bringing me into this wonderful journey.
감독님도 답변을 좀 드려볼까요?
영상, 영상
예, 영상 편지 지금 또 예, 글로벌 매체에서도 함께 보고 있으니까 아무튼 약간 어색할 수 있지만 장첸 배우께 영상 편지 띄웁니다. 네,
아, 너무, 어, 감, 저도 감사하고 이게 저희 작품에 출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때 코로나 시기여서 참 쉽지 않았거든요.
저쪽입니다. 네.
와서 또 격리도 하셔야 되고 가서 또 격리도 하셔야 되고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었는데도 저희 작품에 흔쾌히 또 출연 결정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너무 같이 작업할 수 있어서 행복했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아쉽지만 끝인사를 드려야 될 시간입니다. 윤종민 감독님부터 끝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어, 그 이렇게 기자님들 앞에서 뭔가 이렇게 행사를 해온 게 너무 오랜만인 것 같아요. 하여튼 이렇게 먼 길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리고, 예, 잘 부탁드립니다.
조진 씨.
네, 어, 오늘 자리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어, 풍성한 한가위 보내시고요. 어, 달 보고 빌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건강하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박해수 씨.
예, 같이 자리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기자님들. 그리고 어, 추석 연휴 행복하게 따뜻하게 보내시고 저희 작품 열심히 만든 그만큼 많이 또 좋은 말씀 많이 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하정우 씨.
네, 이렇게 어, 복잡한 강남까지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명절 잘 보내시고 늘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홍정민 씨.
네, 어, 긴 시간 자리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네, 아, 명절 앞두고 이렇게 예, 자리해 주셔서 모두 감사드리고요. 네, 저희 추석 때 온 가족분들 함께 보셔도 되고 숨어서 보셔도 되고, 네, 인치와 상관없이 여러분들 아무쪼록 전 세계에서 많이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这是一部非常刺激、烧脑，而且反转不断的作品。在感受异国风情的同时，也会有激烈的火拼，相信你们一定会享受其中。Narco Saints is full of action, guesswork, and gangster plot. September ninth on Netflix. I hope you will enjoy it.
정말 안 보면 큰일 날 것처럼 정말 무시무시하게 꼭 봐야 될 것처럼 장첸 배우님, 예, 고맙습니다. 자, 그럼 저희 다 같이 일어나서 마지막 인사드릴까요? 네. 오늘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고맙습니다.
네. 이상으로 수리남 제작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점심 맛있게 드세요. 예. 네, 이쪽으로.